자, 광교에 어, 사십오 평 아파트만 육백육십팔 세대를 어, 단일 평수로 이렇게 지어놓은 오드 카운티라는 아파트입니다. 아, 위치도 상당히 좋아요. 위치도 굉장히 좋은데, 음, 산자락, 아, 뭐 산이라기보다는 이제 중앙공원으로 되어 있는 요 아래쪽으로, 어, 남쪽이죠. 남쪽으로 이렇게 오드 카운티를 잡아놓고, 그다음에 신분당선하고 뭐 거리는 한 칠, 팔백, 팔백 미터 정도 될 겁니다. 물론 이렇게 꺾어서 가야 되니까 한 일 킬로미터 정도는 잡아야 되겠죠. 뭐 어쨌든 뭐 약간, 어, 뭐 부자들이 산다는, 어, 그런 아파트입니다. 사십오 평으로만 지어진 이런 아파트, 어, 경매 물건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요 밑에 있는, 어, 에스케이뷰 오피스텔인데요. 요것도 관심 있는 분은 제가 유튜브 동영상을 올렸으니까 한번 보시고, 굉장히 좋습니다. 뷰 굉장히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요거 한번 보시고, 어, 관심 있는 분은 연락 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오드카운티 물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전용 면적은 삼십칠 평이에요. 삼십칠 평. 자, 일단은 감정가가 높죠. 십사억. 한번 유찰돼서 구억 팔천. 거의 뭐 십억 돈인데, 어쨌든 이십오 층이라서 뭐 괜찮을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등기부상에는 보시면은, 자, 근저당이 있지만은 말소기준 등기, 최초 근저당 말소기준 등기가 돼서 전부 다 소멸. 어, 뭐 저축은행 많이 있고요. 보증보험 뭐 얼마 안 되고. 어, 자, 그래서 여기는 임차인이 없고 소유자가 사용하기 때문에, 어, 뭐 다른 어떤 권리관계는 문제될 게 전혀 없습니다. 가격만 잘 쓰면 되겠죠. 아까 최저가가 십억이라고 보자, 보자고요. 십억이라고 보고 네이버, 어, 부동산을 한번 보고 실거래가를 한번 볼게요. 자, 위치, 음, 좋아요. 굉장히 좋아요. 물론 여기 대단지 이편한 세상이 있지만은, 자, 요 광교 중앙역이 여기 신분당선의 마지막 역이 광교역이지만은 여기는 거의 뭐 차량 기지라고 볼 수 있고요. 어, 앞으로 다시 그 연장 개통되는 게 이제 여기서부터 나가죠. 여기서부터 호매실 쪽으로 나갑니다. 어, 여기서 수원역으로 가는 게 아니고 요 화서역 쪽으로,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화서역 쪽으로 나가서 요쪽, 어, 호매실역이 이제 여기 생깁니다. 홈플러스 앞에 이렇게 연장이 됩니다. 광교중앙역에서 신분당선 연장. 자, 요거 알아두시고, 자, 그 다음에 네이버 부동산 볼게요.
자, 총 육백육십팔 세대. 그 다음에 평수가 이렇게 백사십구 A, B, C, D 이렇게 네 가지가 돼 있습니다. 뭐 백오십도 있지만은 이렇게 돼 있어서 육백육십팔 세대고, 뭐 제일 많은 게, 어, 이백삼십팔 세대. 지금 나와 있는 거는 B형 같아요. B형. 전용 면적이 백이십일 점 구칠, 얘는 백이십삼 점 사. 아까 물건 보시면은 백이십삼 점 사공팔이잖아요. 어, 같은 평수지만 이렇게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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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릅니다. 그래서 이 B형 같습니다. B형. 거의 맞을 겁니다. 자, 매물 한번 볼게요. 전세 이제 낮은 가격 순인데 월세는 지금 삼억에 백오십, 어, 육억에 구십. 뭐, 뭐 이거는 좀 색다른 거네요. 자, 삼억에 백오십, 칠억에 최저가로 나와 있는, 어, 육억 칠천이네요. 최저가로 나와 있는 게 육억 칠천. 조금 내렸네요. 제가 한, 한 두 달 전에 본 게 거의 칠억이었는데 조금씩 내려갑니다. 자, 전세는 칠억 정도. 자, 매매로 나와 있는 최저 금액은 십삼억 이천. 아직 멀었네요. 전세가 칠억 정도면은 더 내려가야 됩니다. 좀 더, 조금 더 내려가야 돼요. 아직 뭐, 뭐 여기는 뭐 이제 돈 있는 사람들이 좀 많이 사니까 좀 버틸만 한, 할 수도 있죠. 어, 하지만 예, 최저가는 일단은 십억이라고 보시고, 어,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자, 그 다음에 보실 거는 실거래가. 자, 실거래가 보시면은, 어, 이월 달에 십이억 칠천. 요 평수요. 어, 다른 평수 세대수 많은 거 보면 십이억 삼천, 유월 달에 뭐 거래가 A형이 제일 많을 거예요. 자, 백사십구 같은 경우는 오월 달에 십이억 사천, 뭐 비슷하네요. 백오십 에이는 십오억, 삼월 달에 십오억. 어쨌든 보시면은 십이억 삼천, 유월 달에 십이억 삼천 정도가 뭐 최저 거래 가격인 것 같은데, 어, 자, 일단 매물은 십삼억 이천이 최저가고, 자, 그러면 이걸 얼마를 써야 될까요? 과연 요번에 낙찰이 될 것이냐? 어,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하고요. 물론 이제 요런 평수를 원하는 사람들, 수요자가 상대적으로 이제 좀 적기 때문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제 좀 쳐다보진 않겠죠. 어, 실수요자들 입장에서는 지금이 기회고 한 번 더 유찰되는 걸 뭐 바라볼 수도 있겠지만은 확실하게 어, 이제 이런, 이런 층, 높은 층이 잘 매물로 나오지는 않으니까요. 이제 이 동호수가 마음에 들면은 요번에 입찰을 하셔야 되는 거고, 어쨌든, 어, 팔월 십팔일이니까, 어, 관심 있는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